지난해 시월 제이십육 호 태풍 위투로 무너졌던 사이판 한글학교와 한인회관이 새로 문을 열었습니다. 재외동포재단은 태풍 위투로 건물 구백여 채와 이재민 천여 명 등 피해를 본 사이판 동포사회를 돕기 위해 이번 한글학교와 한인회관의 보수비용을 전액 부담했습니다. 사이판 한글학교는 지난 천구백팔십육 년 설립 이후 동포들의 한민족 정체성 확립과 현지 동포사회의 구심점 역할을 하던 장소입니다.
우리 한글학교는 그동안도 우리 우수한 우리의 말과 글을 보급하는 일에 앞장섰고 우리의 우아한 문화를 이 지역사회에 많이 보급을 시키고 우리가 우리의 말과 글뿐만이 그러한 교육이 아니라 정말 한국인답게 아이들이 잘할 수 있도록 그 부분에 마음을 쓰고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그런 계획을 가지고 저희들이 나아가겠습니다.